안녕하세요. 진짜 솔직한 수업 담화 에듀스페이스의 이해솔입니다. 저희의 첫 번째 이야기 주제는 수업과 질문입니다. 이 주제에 대한 다섯 권의 책을 요약하고 약간의 의견을 덧붙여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맡은 책은 김현섭 저자의 질문이 살아있는 수업입니다. 총 여덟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질문의 중요성과 유형에 대한 설명부터 질문을 중심으로 한 교육과정 재구성, 수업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자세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교직에서 이십오 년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저자인 만큼 학생들과 현장에서 어떻게 질문을 통해 소통할지 구체적인 도움들을 주려고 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 장 질문은 왜 중요한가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자는 질문이 진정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학생들의 삶과 지식을 연결하는 것이 바로 질문이라고 합니다. 수업에서 교사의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생각이 질문을 통해 이끌어내어진다는 것입니다. 수업에서 학생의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질문을 한다는 것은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을 하며 배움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학생이 수업 내용을 이해했다면 선생님, 어제 본 티비에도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우리가 배우는 개념과 같은 건가요? 와 같은 질문을 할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한 것을 학생 스스로 자각했다면 자신의 이해를 돕기 위한 질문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선생님들이 아시다시피 우리 아이들은 질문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저자는 일곱 가지의 이유를 꺼내놓습니다. 우리 교사들은 조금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이 더 많은 질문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해도가 올라가고 부족한 부분이 보완될 테니까요. 그렇지만 현실에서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은 거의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잘 모르겠고, 그것이 질문을 하다가 친구들에게 드러나는 것이 두렵고, 그러다 보니 학습 무기력에 빠지고 질문은 더 없어집니다. 질문도 연습인데 이것을 안 하다 보니 질문을 생성하는 능력 자체가 길러지지 않습니다. 입을 닫는 이런 슬픈 순환이 보여지게 됩니다. 저자는 도형 심리학을 바탕으로 학생들의 학습 유형을 기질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학생들이 던지는 질문들의 유형이 달라진다고 주장합니다. 세모형, 별형, 네모형, 동그라미형이 있습니다. 학생 유형별 질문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들을 분류하거나 어떤 질문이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것인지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다양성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사가 자신의 성향과 다른 학생들이나 질문 유형에 대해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으로 반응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학생의 다양한 유형을 받아들이고 너무 부정적으로 되거나 모호한 질문만을 던지지 않도록 교사의 적절한 가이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의 모습을 이해하고 부족하거나 넘치지 않게 적절히 개입하는 것. 교사로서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교사가 좋은 질문을 던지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이렇게 일 장 내용이 마무리됩니다. 이 장에서는 질문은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제목으로 질문의 유형과 생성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